자, 안녕들 하십니까? 우리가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거나 좋아하는 것, 그리고 의지하는 것, 그것에 대한 대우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아주 공손히 존중하면서 대해야 되겠죠. 지금 못하고 있다는 게 아니라 그것에 대해서 판단을 잘해야 하는 것입니다. 못하고 있다는 게 아닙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어떠한 존재에 대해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면 화가 나거나 그리고 더 바라거나 그럴 때 좀 더 여유를 두고 생각을 해봐야 한다는 것입니다. 여유를 두고 그 존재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깨어보고 화가 나더라도 좀 더 방어벽을 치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, 아, 추스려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좋고, 좋아하더라도 그냥 와 이것도 좋지만은, 아, 더 좋은 방법은 뭘까 한번 더 생각해보고 그렇게 나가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. 좋다고 막 해버리면 오합지졸이 될 수도 있고, 그것이 잘못된 판단으로 그냥 맥없이 흘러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. 지금 잘못하고 있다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. 한 번 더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. 조금만 생각하면 된다는 것입니다. 조금만 생각하면. 그렇게 생각을 하고 이제 하면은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. 좋은 결과.
갑자기 탄성을 지르는 게 그거는 어쩔 수 없죠. 너무 좋으니까 아 하면서 와 하면서 하는데, 좋아라 하는 것은 야 표출해야지 하면서 딱 이렇게 하려는데 좀 더 생각을 하고 고심을 하고 이렇게 하면은 좋은 쪽으로 된다는 거죠.
사람 사는 세상을 꿈꿨던 노무현 전
그렇습니다. 그 결과들이 많아요. 우리 일상생활 중에
공개를 총리에 입수한 실제 메모와
그런 걸 잘 쓴다면 좋은 결과를 나타냅니다.
무엇보다 이것이 속보다
그래서 생각을 더디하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런 경우에 생각을 좀 천천히 하라 하는 말입니다. 나머지는 뭐 부탁부탁 생각하고 뭐 이렇게 하지만 빨리빨리 움직이지만, 제가 말한 요 경우는 좀 생각을 더디하고 하는 게 좋다. 왜? 더 좋은 결과를 낳게 되니까. 그렇습니다. 설법을 마칩니다.